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오신 분들 몇 분 모시고 또 축하 말씀, 격려의 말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 예, 첫 번째 예, 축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선 국회의원이십니다. 예, 우리 조진형 전 의원님 자리에 모셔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제가 맨 먼저 인사 말씀을 올려야 되는 순서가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것 같아서 참 이익성 이번 구청장 후보, 우리 부평구 구청장 후보 이익성을 저는 참 가족, 아니 자식처럼 생각하고 평생을 지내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보고 먼저 인사말을 하라고 한 것 같습니다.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저하고도 다 친하고 이익성하고도 다 친하고 그래서 제가 굳이 특별한 말씀은 하나도 드리지 않고 그냥 저에게 차려온 인사 말씀으로 대하는 걸로 하되, 중요한 것은 우리는 유월 일일 날 우리 지방정권을 꼭 찾아와야 됩니다. 우리는 안상수 시장 여기 계시지만은 그분과 함께 이천이 년, 이천육 년 이겨서 잘 해오다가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뺏겨서 지방정권을 놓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시장도 여기 유정복 후보님, 안상수 후보님, 이학재 후보님 와 계십니다만은 세 분이 함께 선전하시고 인천 시민에게 세 분이 함께 다 큰 희망을 주셔서 국민의힘 이번만큼은 지방정권을 꼭 찾아올 수 있도록, 그렇게 해서 윤석열 새로운 정권이 국민에게 약속한 모든 것, 그리고 그 큰 희망이 다 성취될 수 있게 하는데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유월 일일 지방정권 꼭 찾아와야 됩니다. 거기에 우리 부평구, 부평구 여기 여러분들이 와 계신다마는 오늘 보니까 구청장 예비 후보 몇 분이 함께 참석을 했었습니다. 그분들도 함께 해서 우리 모두는 후보 결정나는 순간까지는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모두는 다 유월 십일 부평구청장을 우리가 꼭 찾아오기 위한 그 목표 하나 일념으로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저 자신은 여러 후보가 있지만 그 중에 이익성이가 꼭 됐으면 좋겠어요. 왜? 그래야만 부평구를 정말 경쟁력 있는 도시로 새롭게 발전시킬 수 있다고 하는 저 개인적인 판단이 확실하게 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여기 시의원 후보, 구의원 후보 여러분들 그동안 기존 하셨던 분도 계시고 이번에 새롭게 하시겠다고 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그 소수 정당을 커버해가면서 나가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 함께 다 지방의회까지도 우리가 모두 석권을 해서 지방정권이 원활하게 잘 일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함께 다 해주시길 바라고, 참석하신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지인 여러분들께서는 누구보다도 내 고장 인천을 사랑하고 내 고장 부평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고 저와 함께 수십 년 동안을 함께 해왔던 대다수 여러분들이신데 여러분들께서 꼭 제 간단한 말씀이지만은 참고하셔서 노력 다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네, 조진형 전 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유월 일일 이후에 우리의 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어, 격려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의힘 부평을 당협위원장으로 계시는 강창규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평을에서 부평갑 큰 집으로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에, 오늘 이익성 어, 부평구청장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, 제가 오늘 평소 존경하는 우리 조진형 선배님 앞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여기 안상수 시장 후보, 유정복 시장 후보, 우리 이학재 시장 후보님 모두 감사하고 멋지게 화인플레이 보여가지고 꼭 인천시 정권을 꼭 뺏어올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, 에, 우리 부평은 그동안 십이 년 동안 우리가 부평구청 자리를 뺏겼습니다. 십이 년 동안 선택을 했는데 지금 우리 부평구 인구는 오십팔만에서 지금은 사십칠만으로 감소했습니다. 왜 그렇게 했냐? 선장이 이 지역을 도시형 주택으로 많은 허가를 해 주셔서 이 지역이 삶의 질이 떨어져서 우리 떠나는 부평이 됐습니다. 앞으로 우리 구청장 후보들이 여섯 명이 나오셨는데 경선 멋있게 해서 원팀이 돼서 꼭 부평구청장을 우리가 가지고 올 수 있도록 꼭 부탁을 드리고, 지금 우리 한국지엠이 있는데 한국지엠에서는 오월 일일부터 이 교대에서 일 교대로 바뀝니다. 일 교대도 금년 말까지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어요. 내년부터는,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한 천이백 명이 오백 명은 우리 부평에서 근무하고 약 칠백 명은 창원으로 내려가면은 우리는 인구는 더 감소하고 지역 경제는 더 어렵습니다. 거기에 또 딸린 협력업체 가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우리가 이번에는 어떠한 방법을 쓰더라도 꼭 부평구청장을 꼭 사수할 수 있도록 우리 지역 주민들이 하나가 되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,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힘드신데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해 주시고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강창구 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좋은 말씀. 예.